안녕하세요. EBS연계 모든 것의 국어강사 함윤성입니다. 오늘은 콩쥐팥쥐전을 할 차례인데요. 다 알만한 작품 아닌가요? 여러분 유치원 때 또는 초등학교 때 또는 중고등학교 해서 콩쥐팥쥐전 모르는 대한민국 사람이 과연 있을까 싶은데 뭐 너무나 뻔한 작품이고, 그리고 콩쥐팥쥐전 뭐 계모와 그리고 착한 딸의 어떤 갈등 뭐 이런 거잖아요. 그리고 신데렐라라는 그런 서양의 내용도 나오고 있고 뭐 이러니까 아무래도 이 작품이 출제가 되면 그런 부분이 있을 거예요. 문학의 보편성과 그리고 특수성이라는 그런 부분, 이런 부분을 좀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내용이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 다 알만한 작품이기 때문에 그냥 간략하게 짚고 바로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뭐 주제는 계모와 전처 소생의, 소생의 갈등이고요. 뭐 계모형 가정소설이다. 전 세계적으로 널리 퍼져 있는 신데렐라형 설화를 근간으로 한다는 점에서 전 세계적으로 그런 보편적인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나 신데렐라와 다르게 구체적인 뭐 배경이라든지 아니면 사람들의 뭐 그 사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 민족만의 또는 조선시대만의 그런 모습이 드러나고 있다. 그런 부분은 바로 문학의 특수성과 관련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맨 마지막에 억울하게 죽음을 당한 콩쥐가 살아나 그대로 응징하는 내용은 또 신데렐라의 내용과는 좀 다른 그런 특수적인 그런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전체 줄거리도 뭐 여러분들이 모를 일은 없잖아요. 맞죠? 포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과 악의 대립구조, 콩쥐라는 인물과 그리고 배씨 그리고 팥쥐, 계모잖아요. 효성이 지극하고 인내심이 많은 선인형 인물이고 심성이 간악하고 욕심 많은 악인형 인물이다. 그리고 그 인물에 대해서 특히나 이 배씨에 대해서 소설자가 직접적으로 평가를 하죠. 간악하다 막 이러면서. 그리고 인물의 성격 제시 방법이 드러납니다. 직접적 제시, 간접적 제시, 그리고 직접적 제시를 다른 말로 해설적 제시, 분석적 제시 또는 편집자적 제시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간접 제시는 극적 제시, 장면 제시 또는 뭐 입체적 제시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럼 특별하게 뭐 다 알만한 내용들이니까 예, 바로 넘어갈게요. 콩쥐팥쥐전과 신데렐라의 비교다. 주인공과 계모의 갈등이 주가 되고요. 주인공이 초월적 존재의 조력을 받는다라고 했어요. 신데렐라 같은 경우에는 저기 뭐라고 해야 마녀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분 떠렁 나오잖아. 뾰로롱 나오잖아. 선과 악의 대립적 구조를 통해서 결국 선이 이긴다, 선을 권면한다라는 건 당연한 이게 보편적인 특성이고요. 문제 해결에 있어 무능력한, 그렇죠. 별로 신데렐라의 아버지 존재감 없잖아요. 콩쥐팥쥐전에서 아버지도 뭐 크게 존재감 없습니다. 무능력한 아버지의 모습이 드러나요. 하지만 차이점은 농사일로 핍박받고요. 예, 농사일, 신데렐라에서 농사를 한다. 집안일을 같이 똑같이 하지만 뭐 밥 갈고 이런 얘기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특수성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감사와 결혼은 살해당했지만 팥쥐가 막 죽여버리죠. 콩쥐를 막 밀어요. 예, 같이 목욕하자 이래놓고 막 밀어서 결국 죽게 합니다. 그런데 다시 부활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게 될 거예요. 특히나 이 콩쥐, 콩, 어, 콩쥐팥쥐전에 그런 내용이 나오면 특히 여러분들이 요 내용 잘 모르더라고요. 뭐 살해당하나 다시 부활하고 이런 건 잘 모르고 어 유치원 때 안 배웠는데요 뭐 이런 얘기를 하던, 하는데 제가 저기 재정반 수업할 때 아이들이 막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내용도 있다라는 거, 그 부분만 신경 쓰시면 절대로 헛갈릴 내용이 아닙니다. 바로 문제 갈게요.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건 얘기했어요. 선과 악의 분명한 대립구조 드러나죠. 그리고 고된 노동을 통해 주인공이 시련을 당하고 있습니다. 주인공과 새어머니 갈등이 중심 갈등 맞고요. 초월적인 조력, 존재의 조력으로 주인공이 위기를 넘습니다. 예, 가능합니다. 근데 아버지가 문제를 더욱 심각, 아니지. 아버지 존재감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답은 오 번. 그리고 A에 드러난 인물의 성격 제시 방법인데요. 서술자가 직접적으로 논평하고요. 직접적으로 인물에 대해 평가를 했어요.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죠. 나머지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뭐 다 아실만한 그런 내용이니까 제가 따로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짧게 설명드릴 수 있는 건 압축 특강이니까 예, 짧게 예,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또 다른 작품을 통해서 만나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저는 어, 답 일 번 표시했고요. 예, 저는 국어강사 함윤성 선생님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화이팅!